으아! 브로리퀘스트의 브로리입니다. 지난 시간에 PC 케이스가 왜 중요한지 기능적인 역할에 대해 살펴봤었죠. 오늘은 PC 케이스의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인 쿨링, 그 중에서도 쿨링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평소에는 무심코 지나쳤지만 알고 나면 PC 사용에 도움이 되는 쿨링팬, 지금 만나러 갈까요? 부부고! PC 케이스 안에는 쿨링팬이 들어갑니다. 냉각팬이라고도 하죠. 이름만 봐도 뭐라는 녀석인지 느낌이 팍 오지 않나요? 여기서 팬은 우리말로 번역하면 송풍기, 바람을 일으켜 공기의 유동, 즉 공기가 이동하도록 하는 장치입니다. 선풍기와 다를 바 없어요. 한여름 선풍기 앞에 있으면 시원한 바람이 우리 몸을 식혀주는 것처럼 PC 케이스 안에서 달궈진 여러 부품들을 냉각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PC 케이스 안에는 냉각을 위해 여러 개의 작은 선풍기가 있습니다. 케이스 뒤에 붙어있기도 하고 CPU 쿨러에도 붙어있습니다. 그래픽카드에도 말이죠. 자, 이제 PC 케이스 속을 들여다볼까요? 약속이나 한 듯 거의 모든 PC 케이스 뒤쪽에는 최소 한 개의 쿨링팬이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다 뒤쪽에 쿨링팬이 있을까요? CPU 쿨러나 그래픽카드에 장착된 쿨러는 히트 싱크에 모인 열을 직접적으로 식혀주기 위해 쿨링팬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PC 케이스 내에 있는 쿨링팬은 특정 부품의 열을 직접 식혀주기보다는 공기의 흐름을 발생시켜 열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케이스 안의 열을 바깥으로 밀어내는 거죠. 그 역할을 케이스 뒤쪽 쿨링팬이 담당합니다. 쿨링팬은 뒤쪽으로 바람을 일으켜 케이스 안에 있는 더운 열기를 뒤쪽으로 배출합니다. 그리고 쿨링팬에 의해 배출된 만큼 케이스 내부 공기 압력은 낮아지므로 전면 또는 아래쪽에 있는 작은 구멍을 통해 외부 공기를 빨아들입니다. 이렇게 들어온 외부 공기는 케이스 내부 공기를 식혀주며 열을 머금고 다시 쿨링팬에 의해 배출되는 원리입니다. 간단하죠? 그러면 쿨링팬의 흡기, 배기 방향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보통 쿨링팬에 플라스틱 지지대가 있는 방향이 배기입니다. 그럼 이쪽에서 공기를 흡입해서 플라스틱 지지대가 있는 쪽으로 배기해주는 거죠.
PC 케이스 크기나 형태가 다른 만큼 쿨링팬의 크기도 제각각입니다. 쿨링팬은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으며 한 면의 길이를 기준으로 구분합니다. 쿨링팬의 크기가 클수록 공기 유동량이 많아지므로 그만큼 냉각 효과가 높습니다. 쿨링팬은 두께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보통 25T, 20T라고 부르는데요.
T는 두께를 나타내는 표시이며 앞 숫자는 밀리미터를 뜻합니다. 25T는 두께가 25mm인 쿨링팬을 의미합니다. PC 케이스에 사용되는 대부분 쿨링팬은 25T 내외이며 간혹 너무 두꺼울 경우 주변 부품과 간섭이 생길 수 있으니까 장착 전에 먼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케이스에 쿨링팬을 장착했으면 전원을 공급해야 동작하겠죠? 쿨링팬에 연결된 케이블을 쭉 따라가 보면 이렇게 생긴 커넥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커넥터 자세히 보면 제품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것은 연결되는 구멍이 3개이고 또 어떤 것은 4개입니다. 그럼 여기서 잠시 모터의 제어 방식에 대해 살펴봐야겠네요. 쿨링팬은 모터에 의해 구동됩니다. 즉 모터를 제어한다는 것은 쿨링팬의 회전 속도를 제어한다는 얘기입니다. PC가 아무런 일을 하지 않고 열도 별로 나지 않는데 최고 속도로 쌩쌩 돌면 시끄럽고 전기만 낭비하잖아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 쿨링팬의 회전 속도를 제어할 필요가 있습니다. PC에서 쿨링팬을 제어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PWM, 그리고 또 하나는 DC 방식입니다. PWM은 펄스라고 부르는 전기적 신호에 의해 쿨링팬의 회전 속도를 제어합니다. 그리고 DC는 전압에 의해 회전 속도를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다시 커넥터를 살펴볼까요? 맨 끝에 접지라고도 부르는 그라운드를 기준으로 옆에 12V 핀이 있습니다. 그리고 12V 옆에 팬 스피드라는 핀이 하나 추가됩니다. 이것이 3핀 방식의 커넥터입니다. 팬 스피드는 DC 방식, 그러니까 전압으로 쿨링팬의 회전 속도를 조절합니다. 전압을 올리면 빨리 돌고 전압을 내리면 천천히 도는 원리입니다. 팬 스피드 옆에 fan speed controller가 하나 더 붙은 것이 4핀 커넥터입니다. 이것은 PWM으로 네 번째 핀에서 펄스를 발생시켜 쿨링팬의 회전 속도를 조절합니다. 자, 이제 핀수에 따른 쿨링팬의 차이를 알겠죠? 요즘은 대부분 4핀, 그러니까 PWM 방식을 지원하기 때문에 방향에 맞춰 커넥터에 바로 꽂으면 됩니다. 그런데 간혹 쿨링팬은 3핀이고 메인보드의 시스템 팬 커넥터는 4핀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fan speed controller에 해당하는 핀을 제외하고 나머지 3핀만 연결하면 됩니다. 그럼 DC 방식으로 동작하겠죠? 반대로 쿨링팬은 4핀, 메인보드의 시스템 팬 커넥터가 3핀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맨 끝에 fan speed controller에 해당하는 핀을 제외하고 나머지 3핀만 연결하면 됩니다.
오늘은 PC 쿨링의 핵심인 쿨링팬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PC가 안정적으로 동작하는 데 있어 최대의 적인 열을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쿨링팬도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게다가 이제는 RGB LED로 갬성까지 뿜뿜! 저의 마음을 흔들어 놓으니 내일 당장 쿨링팬부터 바꿔야겠어요. 오늘도 여러분의 PC 지식이 한 단계 더 up되셨죠? 브로리퀘스트 경험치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댓글, 조회수로 올라갑니다. 지난 편에 대한 경험치는 이만큼 올랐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뿌반! 다음 시간이 있나? <laughs>